흥미로운 경기가 열렸는데 이 경기의 선수들은 사람이 아닌 달팽이였습니다. 이것은 매년 노폭주의 콩앤 마을에서 열리는 세계 달팽이 경주입니다. 이 행사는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가랑비가 내리는 가운데 사람들은 우산과 비옥 같은 물건을 들고 경기장 주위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매우 열정적으로 이 특별한 선수들을 응원했습니다. 경주는 달팽이들이 촉촉한 천으로 덮인 원형 테이블의 중앙에 놓이면서 시작되며 결승점은 중앙에서 약 33CM 떨어진 외곽 원입니다. 가장 먼저 결승점에 도달한 달팽이가 우승자가 됩니다. 이 행사는 마을의 자선기금 마련 축제로 시작되어 60년 이상의 오랜 전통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전 세계에서 약 150마리의 달팽이가 경주에 참가했습니다. 달팽이 주인들은 경주를 위해 가장 빠른 달팽이를 선택하고 대회 전날까지 잘 돌보는 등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습니다. 올해 우승은 4분 3초의 기록으로 제프라는 이름의 달팽이가 차지했습니다. 제프의 주인은 이 결과에 매우 자랑스럽고 기뻤습니다. 이 경주는 사람들에게 휴식과 즐거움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결속시키고 스포츠 정신을 고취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콩햄에서 열리는 세계 달팽이 경주는 독특한 행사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일상의 사소한 것들로부터도 즐거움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매년 이 행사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참가하고 응원하며 모두에게 기쁨과 웃음을 선사하고 마을의 자선 활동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를 직접 보고 싶은 적이 있나요? 아니면 다른 독특한 축제나 이벤트에 참여해 본 적이 있나요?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